1064. 자연수 n에 대해서 등식이 성립할 때요. A 플러스 2b의 값은 <clears throat> 그럼 이 식을 풀어야죠. 얘는 어떻게 돼? 얘는 변하는 수를 이렇게 찾아보세요. 첫 항에서는 얘랑 얘가 변한다. 두 번째 항에서는 얘랑 얘랑 변하네. 그럼 얘는 1, 2, 3 이렇게 되니까 k 되고요. 2n 1, 3, 5 이렇게 나니까 2n 2k 마이너스 1 이렇게 하면 되겠죠. 2n 마이너스 2k 마이너스 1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. 그래서 이게 AK다. 그래서 AK는 정리하면 <clears throat> 2nk 마이너스 2k의 제곱 플러스 k 이렇게 나오니까 마이너스 2k의 제곱 플러스 2n 플러스 1 k 이렇게 식을 쓸 수 있겠네요. 그럼 얘를 시그마 공식에 넣어서 구해보자. 시그마 <clears throat> 마이너스 2k의 제곱 1부터 n까지 플러스 2n 플러스 1 시그마 k는 1에서부터 n까지 이렇게 하면 되죠. 그럼 얘는 6분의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 곱하기 마이너스 2 이렇게 하면 되고 얘는 2분의 2n 플러스 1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. 그래서 공통된 부분을 이렇게 묶으면 얘는 2분의 n, n 플러스 1 이렇게 되고 얘는 3분의 마이너스 2, 2n 플러스 1 더하기 2n 플러스 1도 있구나. 2n 플러스 1까지 묶어주면 되겠네. 잠깐만. 그러면 2분의 n, n 플러스 1, 2n 플러스 1 이렇게 묶고 얘는 뭐가 남지? 마이너스 3분의 2, 얘는 플러스 1 이렇게 되니까 얘는 3분의 1이네요. 그래서 6분의 n, n 플러스 1, 2n 플러스 1 이렇게 정리가 된다. 자, 그럼 a는 2, b는 1. 그래서 a, 2b는 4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. 네.